별이 산책합니다. 아침. 안녕하세요. 네. 운동하고 오세요?
네.
어디로요?
학교.
아, 아침에 일찍이요?
응, 학교 운동장.
그러시구나.
색깔이 이쁘죠?
네, 이뻐요. 너무 이뻐요. 네. 가자. 운동하고 오시는구나. 별이 일로 와. 이리 와, 일로 와. 이리 와, 별이. 응, 응. 응, 해. 잘해. 잘했네. 별이 잘했네. 시원해. 아이, 더러워, 더러워. 하지 마. 응, 잘했어. 이쪽 와, 이쪽 와. 아니야. 그쪽에 또 가고 싶어? 거기 가도 아무것도 할 거 없는데.
야, 거기다 하면 안 돼. 이거 뭐야? 가자, 별이야. 어휴, 실력이 대단하네, 애들이. 응? 수상을 했네. 은상, 특선, 입선, 장려상, 특선, 입선, 우수상. 잘 그렸네. 응. 별이야, 잘 그렸네. 별이 이쪽으로 와. 별이 어디가? <laughs> 별이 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야, 여기 왜 거기로 가? 얘는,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묻었네. 뭐야, 일로 와봐. 가만있어 봐. 뭐 있네. 기다려봐. 이게 뭐야? 아이고. 가자, 별이. 별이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거기로 왜 가? 도로인데. 도로야. 차 가잖아. 가자, 가자. 가자. 잘 가네. 아이고, 잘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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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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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공원에 왔네. 오랜만에. 이리 와. 가자, 별이. 가자, 별이야. 집에 가자. 일로 와. 어, 빨리 와. 왜, 왜, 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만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잘했네, 내 별이. 잘했네. 이리 와봐. 거봐. 이리 와, 이리 와. 거기 가는 거 아니야. 집에 가자고. 이쪽 집으로 가. 이쪽으로 걸어가. 어, 별이. 야, 별이 일로 간다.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와, 일로 와. 오, 잘했네.